안녕하세요. 캐나다 부동산 뉴스의 제인 문입니다. 잠시나마 토론토에 봄 기운이 불어왔던 주말이었는데요. 좋은 주말 보내셨길 바랍니다. 선조들의 숭고한 얼을 돌아보는 삼일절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있어 무척 소중한 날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주에는 캐나다 부동산 시장에 어떤 새로운 소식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캐나다 전역 주택 가격이 지난 일 년은 물론 올 일월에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일월 주택 기준 가격은 육십육만 구천 달러로 한 달 전보다 이 점 이 퍼센트인 만 사천사백 달러가 상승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해 이천십칠 년 이후로 가장 높은 성장률을 보여줬는데요. 이천십칠 년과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토론토나 밴쿠버만이 아닌 캐나다 거의 모든 부동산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률을 보인 점이었습니다. 캐네디언들이 집을 사기 위해 십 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대출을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작년 모기지 대출이 칠 점 칠 퍼센트 증가해 지난 십 년 연평균 증가율 오 점 사 퍼센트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모기지 잔액 역시 일 년 만에 천억 달러 이상 늘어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증가율은 역사적으로 낮은 금리에 의해 가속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가격 상승폭이 일반적인 가정소득 상승폭보다 훨씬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나다 부동산협회의 자료에 따르면 캐나다 주요 부동산 시장 서른세 개 중 스물세 개의 지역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그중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은 옥빌, 해밀턴, 노스덤버랜드였습니다. 또 서른세 개의 주요 시장 모두 지난 일 년 동안 총 오만 달러 이상, 즉 매달 약 사천백육십 달러 이상 상승했습니다. 지난 일 년 평균 가격 상승률 대비 아직 저렴한 주택시장 탑 파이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카사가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런던 앤 세인트 토마스, 서버리, 윈저 에섹스, 헬리팩스 다트머스, 그리고 오타와의 평균 주택 가격이 지난 한 해 이십육 퍼센트에서 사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여 매우 높은 상승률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캐나다 평균 부동산 가격인 육십이만 십오 달러보다 낮게 조사됐습니다. 또한 조사한 스물다섯 개의 지역 중 스물네 개의 지역이 작년 한 해 동안 가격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가격이 하락한 지역은 리자이나로 작년에 비해 평균 주택 가격이 삼 퍼센트 하락해 평균 가격이 이십칠만 삼천팔백팔십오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토론토 시의회는 주거용 부동산 재산세를 영 점 칠 퍼센트 인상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번 인상으로 인해 평균 주택 가격인 육십구만 팔천팔백일 달러를 기준으로 매년 육십구 달러를 추가 부담해야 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작년 평균 백삼십 달러가 인상된 것보다는 현저히 낮은 인상률입니다. 또 재산세에는 일 점 오 퍼센트의 City Building Levy가 추가로 붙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와 더불어 상업용 부동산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산업용 부동산은 영 점 이삼 퍼센트가 인상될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같은 시간에 또 새로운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